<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사도행전 4장 1절로 12절입니다. 전장 3장에서 베드로는 성전 문에서 걷지 못하는 병자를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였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성전 안 솔로몬 행각이라 불리는 장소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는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건으로 인해 초대교회에 찾아온 첫 고난의 사건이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안 지도자들에게 붙잡혀 투옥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표현은 첫 번째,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졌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베드로는 더 이상 인간의 용기가 아닌 성령 충만함으로 종교 권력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됩니다. 비로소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우리들 각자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용기, 자신감으로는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성령 충만의 능력으로 고난도 이겨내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성령 충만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대교회의 첫 핍박과 부흥입니다. 두 번째는 권력자들의 신문과 베드로의 변론입니다. 가장 큰 핵심은 베드로는 성령 충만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초대교회의 첫 핍박과 부흥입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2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3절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4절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 치유 사건으로 인해 죽은 성전에 성령의 생명의 움직임이 꿈틀꿈틀거립니다. 1절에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안 솔로몬 행각이라는 장소에서 예수님을 설교하는 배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성전의 최고 권력자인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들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2절은 성전 권력자들이 베드로의 가르침을 싫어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왜 싫어했을까요?
베드로의 가르침은 예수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였습니다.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이 복음은, 생명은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두개인과 같은 종교 권력자들은 이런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2장, 누가복음 20장에 보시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두개인들은 로마 권력에 힘입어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을 지키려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말씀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3절에 종교 지도자들은 날이 저물 때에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나게 됩니다. 하지만 4절에 이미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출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이미 성전 안에는 모두가 다 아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자가 예수님으로 치유함을 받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일은 가둘 수도 없고 오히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예수님 안에 부활이 있음이 더 퍼지게 됩니다. 그 결과 믿는 남자만의 숫자가 5,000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초대교회 숫자는 3,000명에서 5,000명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더 이상 숫자는 무의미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은 가둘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입니다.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초대교회의 첫 핍박과 부흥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권력자들의 신문과 베드로의 변론입니다. 5절부터 12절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6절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7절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과 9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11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5절에 성전 안에서도 예수님 안에 부활이 있다라는 그 소식이 번지자 성전 고위 간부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6절에 보시면 그들의 리더급 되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열됩니다. 첫 번째 인물은 대제사장 안나스입니다. 사실 그는 그 당시 대제사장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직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 당시 대제사장은 그 다음으로 나오는 가야바입니다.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이 됩니다. 하지만 성경이 안나스를 대제사장으로 기록한 것은 그가 직책에 상관없이 실세의 역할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안나바스와 가야바 이후에 정확하게 알 수 없는 두 사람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요한과 알렉산더와 또 여러 사람들이 참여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7절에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게 됩니다. 그들의 핵심 질문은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치유의 사건을 행하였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8절에 중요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였다입니다. 그는 지금 투옥되어 있는 상황이고 신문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령 충만한 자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비록 지금 베드로는 신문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들이 신문을 당할 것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더 이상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가 아닙니다. 인간의 용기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사역 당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인간적인 용기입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의 용기는 결국 한 여인의 증인 앞에서 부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본문 베드로는 다른 자입니다. 그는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그래서 9절에 종교 권력자들을 향하여 병자에게 내가 행한 착한 일, 즉 그 치유 사건으로 인해 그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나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라면 이라 말하며 베드로의 세 번째 설교가 터져 나옵니다.
10절에 보시면 종교 권력자들과 이스라엘은 알아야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들으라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들이 한 일과 하나님 아버지가 한 일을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병자가 설 수 있었고 걸었고 뛰게 되었고 성전 안에 들어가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1절에 베드로는 그 당시 로마의 수많은 건축 사업으로 인해 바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돌을 예로 들며 건물을 건축하는 자들이 버린 쓸모없는 돌이 건축하는 데 가장 중요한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돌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였지만 버렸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돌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돌은 다니엘서에서 한 돌이 날라와 한 신상을 부숴버린 그 환상 예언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릿돌이요 하나님 나라의 머릿돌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절에 핵심을 못 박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선언합니다. 천하 만민 중에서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부활의 능력, 생명의 능력, 복음, 좋은 소식을 주셨다라고 선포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매우 당황했을 것입니다. 만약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죽은 시체를 가져올 수만 있었더라면 그들은 그것을 가져와 반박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은 시체는 찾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글자 그대로 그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부활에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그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권력자들의 신문과 베드로의 변론입니다. 핵심은 베드로는 성령 충만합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첫 번째 고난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일로 인하여 베드로 사도는 투옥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은 그가 성령 충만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원받은 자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복음의 사건의 중심은 부활하신 예수님께 있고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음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이 일하시는 머릿돌이 됩니다. 비록 세상은 그분을 쓸모없는 돌로 여깁니다. 하지만 생명의 능력을 맛본 미문의 병자와 베드로는 인간의 용기와 담대함이 아닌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되신 예수님을 날마다 먹는 것입니다. 말씀은 광야에 일용한 만나와 같은 양식처럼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입니다. 내 삶에 고난이 있던 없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인간의 자신감이 아닌 성령 충만하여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4장 8절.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아, 장로들아, 나의 반석 되신 예수님, 오늘 하루도 그 반석 위에, 말씀 위에 하루를 세워갑니다. 오늘 하루가 나의 자신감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닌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그래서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담대하게 짊어지는 자 되게 하소서. 먹고 살기 바쁜 하루 속에서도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이유를, 근거를, 목적을 발견하게 하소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동참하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그 일을 보게 하시고 그 일에 동참하게 하소서. 비록 그 일에 고난이 따를지라도 부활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생명을 맛봄으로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소서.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